문을 닫았어요. 날씨가 이제 후덥지근해지니까 문을 열었더니 여기서 약들을 어마어마하게 쏩니다. 저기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그 외부 치료기라고 저기 숨겨서 쏘라고 그러는 건 여러분들 우리 초등학교 때 배운 저기 화학무기예요. 보이지 않고 수증기 형태로 물체를 뚫고 사람 피부를 통해 흡수시키는, 오늘 쏘시는 게 손정민 죽인 펜타닐하고 스테아린산 칼슘입니다. 예? 그 저기 뭐야, 손정민, 구하라, 설리, 박원순, 이중사, 여경, 예? 모두 이 테러에 암살당한 것입니다. 심리치료라고 정신건강복지센터 질병관리청에서 하는 거죠. 정신건강복지센터 그 하부 청이죠. 예, 외부치료라고 해서 화학무기고, 심리치료라고 해서 째려봐라, 기침해라, 층간소음, 보복운전 유도, 거짓 미투, 집단성추행, 집단성폭행으로 국민들을 지금 자살시키고 살육하고 있습니다. 예? 유튜브 판도라의 상자 TV라고 확인해 주세요. 저희는 시민단체입니다. 여러분들 WHO의 비상사태로 대통령령으로 정신건강복지센터장에게 협조하라는, 예, 법안은 경비계엄령이고, 수면제 처방만 받아도 무증상자들 국민 1,500만 명과 양성자들 1,000만 명을 여러분들 지금 핸드폰 가방에 숨겨서 화학무기로, 손정민 죽인 펜타닐로 테러해서 암살하고 자살시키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사실을 알리고 있는 시민단체입니다. 이것을 알린다라고 죽이지 못해 안달이 났습니다. 저를. 이것은 대한민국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유튜브 판도라의 상자 TV라고 확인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핸드폰 가방에 숨겨 쏘는 것은 화학무기입니다. 초등학교 때 배운 보이지 않고 물체를 뚫고 사람 피부를 통해 흡수시키는, 오늘 쏘시는 것은 손정민 죽인 펜타닐이에요. 유튜브 판도라의 상자 TV라고 확인해 주십시오. 저희는 시민들이 벌써 이것을 모두 알게 됐고, 저희는 시민단체입니다. 시민단체가 이것을 알린다라고 죽이지 못해 안달이 났습니다. 유튜브 판도라의 상자 TV라고 확인해 주십시오. 테러가 어마어마합니다. 24시간 초단위로, 예, 끊이지 않고, 예. <clears throat> 여기 사람이 아무도 없었었어요. 문을 이만큼 열어놨었어요. 예. 이들이 또 그 화학무기를 쏴서
아는 사람인데 쉴 때 연락하잖아요.
열이 나게끔 만듭니다. 예.
같이 나가서 밥 먹을까?
그렇게 더운 날씨는 아닌데 아직.
같이 나가서 데이트할까? 이렇게 좀 바뀌네요, 사람이.
그래서 문을 열 수밖에 없게 만들어요. 예.
여러분이랑 뭔가를 같이.
예? 또 화학무기를 차 안에다가 지금 나가서 이 얘기 하는데도 머리에다가 지금 전부 이 얼굴하고 머리에다 전부 도포를 당한 상황입니다. 스테아린산 칼슘을 구토제하고요. <coughs> 지금 지나가면서 또 쏘고요. 닦으니까 또 이렇게 초단위로 공격을 합니다. 제가 닦으니까 또 지나가면서 얼굴에다 또 도포를 시키는 겁니다. 끊임없이. 네. 이 벽을 뚫고 날라와서 얼굴을 도포시키는 게 뭡니까? 외부 치료기가 뭡니까, 여러분들? 디지털 치료기가 뭡니까? 화학 무기입니다. 네, 좀 닦으니까 또 보내죠. 네. 끊임없이 초단위로 초단위로 공격을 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화학무기로 고문을 해서, 네, 자살을 시키고 쓰러뜨려서, 예, 생활을 도저히 직장생활도 하지 못하게 만들고, 예. 우울증 환자는 자타에게 해를 가할 수 있으니까 사회생활을 하게 하면 안 된다. 정신건강복지법 아니죠. 그래서 미리 치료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둘러싸고 화학무기 테러를 우리 사회의 안전을 위해서 우울증 환자는 자타에게 언제 해를 가할지 모르니 테러범으로 규정을 했고요. 테러방지법을 적용해서 시민들에게 치료라고 해서 화학무기로 초단위로 공격을 하게 질병관리청과 정신건 그 하부 복지부서인 정신건강복지센터를 통해서 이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지금 제가 찍은 영상을 올리고 있고요. 네. 페이스북, 유튜브가 다 막혔기 때문에 카페하고 저희 정반쇼 홈페이지하고 블로그에 올렸어요. 네. 문을 좀 열고 있었더니 여기 세팅을 해가지고, 예, 어마어마하게 때려 붓는 겁니다. 차 안으로. 문 열린 대로. 지금 뭐 창문으로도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예. 예, 24시간. 몇십 분에 한 번씩 영상을 너무 고통스러워서, 예, 영상을 찍어야만 되는 이런 상황을 만들고 계속 온몸을 닦아냈고요. 오늘도 어제도 샤워를 했고요. 작업을 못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국민들을 이런 식으로 이거 저는 아니까는 닦아내기나 하고, 얘기나 하죠. 예. 모르는 국민들은 그 자리에 그냥 쓰러져서, 예, 우울증 환자는 자타에게 해를 갈 수 있으니 낮병원화 찾아가는 서비스 해서 집안에다 쓰러뜨려 놓고 직장생활도 하지 못하게 만들고 그냥 아사시키는 겁니다. 예. 뭐에 당하는지도 모르니까, 예? 그냥 자기 몸이 아파서 죽는 걸로 알고. 예? 그래서 독거인들, 예? 지금 젊은이들부터 노인들까지 전부 우울증으로 자살한다고 뉴스가 많이 나오고 우리나라가 자살률 1위지 않습니까? 전부 질병관리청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화학무기로 암살하는 것입니다. F코드가 이미 매겨졌으니, 예? 우울증 환자는 그렇게 자살을 한다라고 언론을 통해서 발표를 하고 마음 놓고 암살 살육을 하는 것입니다. 예. 이 엄청난 만행을 알립니다. 예.
지금도 저 지나가면서 약 쐈고요. 예. 닦으면 또 쏘고 닦으면 또 쏘고, 예. 끊임없습니다. 예. 사방 저쪽 차에서, 예. 목도미에다 쏘고, 예. 이쪽에서도 지금 쏘고 있어요. 예. 저기도 보고요. 여기 엄청난 숫자를 보십시오. 여기가 저기 부천 그 시내도 아닙니다. 예, 고강동이라고 발에다도 엄청 때려붓고 있고요. 이렇게 사람들이 계속 끊임없이 지나다니는 동네가 아니에요. 제가 여기 살았었어요. 예. 뭐 이거 설명하면 뭐합니까? 정신건강복지법안에 의해서 1700만 명의, 1800만 명의 자살방지원들과 긴급대응팀들 200만 명 이상이 구성이 돼가지고 이 외부 치료기 화학무기 테러를 하고 있는데, 예. 더군다나 이 대상자만 둘러싸고 하는 것이니까 이 대상자 주위에는 뭐 90% 이상이 전부 자살방지원들이고 화학무기 테러를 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네. 저는 그 쏘는 사람들, 뭐에 쏘는지, 무슨 약품을 쏘는지까지 전부 알게 된 이 엄청난 만행을 5년간 엄청난 고문을 당해와서 그것을 알게 됐고 그것을 알리게 된, 그리고 시민단체를 구성하게 된 정신건강복지법안 테러방지법 반대 시민연대 정반시의 대표입니다. 네, 여기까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